네, 안녕하세요. 요미TV입니다. 오늘은 한번 저랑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있는지 볼 거예요. 아예 똑같진 않고 그냥 요미TV 정도만. 근데 제가 더 많죠? 요미TV라고 검색하면 제가 더 많아요. 영상 정도는 일단 한 개, 용미더지님 두 개. 아니, 요미TV라고 검색하는 게 더 낫겠죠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10개, 11개, 12개. 네, 아무래도 이제 위에를 보면 제 영상이 한 3개가 있고요. 딴 거는 다 요미TV님 다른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름을 바꾸려고 이렇게 검색을 해봤거든요. 있어서 못해요. 많죠? 아, 걱정 마. 성은 다르잖아. 신요미. 설마 이것도 있는 건 이번 동영상이 아예 없어진대? 프로필만으로 190명이 된 거야? 엄청난데? 실망.